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너무나 반가워요. 이제 우리는 초급 마스터하고 고급용 입문 했지롱요. 우와, 축하 축하! <laughs> 그 첫 시간으로 멜로디 꾸미기 알아볼게요. 멜로디 꾸미기란 곡의 분위기를 화려하게 하기 위해 멜로디를 다른 음으로 꾸며주는 것을 말해요. 멜로디 꾸미기는 한음 꾸미기와 두음 꾸미기가 있어요. 한음 꾸미기보단 두음 꾸미기가 더 화려하겠죠? <laughs> 멜로디 꾸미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가까운 음으로 꾸미기. 두 번째, 코드로 꾸미기입니다. 그중 첫 번째, 가까운 음 꾸미기 먼저 알아볼게요. 가까운 음 꾸미기란 멜로디의 바로 위나 바로 아래음을 꾸며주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면 멜로디 음이, 그러니까 오른손인 거죠. 이렇게 솔 음이면 바로 위에 있는 라음과 솔을 차례대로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요. 또는 솔은 바로 아래에 있는, 그러니까 파음이 되는 거죠. 파와 솔을 차례대로 쳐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두음 꾸미기 알아볼게요. 두음 꾸미기는 예를 들면 멜로디 음이 이렇게 솔 음이라고 하면 솔 바로 아래에 있는 파, 그리고 그 다음 아래에 있는 미, 미, 파, 솔을 연달아서 차례대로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요. 자, 이런 거를 두음 꾸미기라고 하고요. 그 다음은 코드로 꾸미기 알아볼게요. 예를 들면 멜로디 음이 미 음이라고 하면 미 음이니까 C코드이죠. 그러면 도와 미를 차례대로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럼 코드로 꾸미기의 두음 알아볼까요? 예를 들면 멜로디 음이 미 음이라고 하면 원래 음은 미 음인데 코드로 두음 꾸미기, 그러면 솔과 도 그리고 미를 차례대로 연달아 쳐주면 돼요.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멜로디 꾸미기를 사용한 연주곡 알아볼게요. 은파 알아보겠습니다. 이 곡은 사장조예요. 오른손 멜로디에서 이렇게 파음이 나올 때 피아노 파 자리에서 오른쪽 검은 건반을 쳐주면 돼요. 다시 한번 알아볼까요? 사장조는 오른손 멜로디에서 이렇게 파음이 나올 때 피아노 파 자리에서 오른쪽 검은 건반을 쳐주면 돼요. 그러면 요 아이가 되겠네요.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손 멜로디에서 파음이 나올 때 피아노 파 자리에서 오른쪽 검은 건반 쳐준다. 그럼 은파의 오른손 멜로디 꾸미기 한 부분을 알아볼게요. 음, 원래 음은 이렇게 레 음인 거예요. 그런데 어, 코드로 두음 꾸미기 해볼게요. 원래 음은 레 음인데 멜로디 두음 꾸미기 해서 이렇게 했고요. 자, 원래 음은 솔 음인 거예요. 그런데 코드로 두음 꾸미기를 했어요. 솔이니까 C 화음이잖아요. 그래서 앞에다 도와 미를 넣어줬어요. 두음 꾸미기 한 거죠. 이렇게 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원래 음은 미 음인데 이렇게 멜로디 꾸밈음, 꾸밈, 음 해줬고요. 자, 원래 음은 레예요. 그런데 어, G 코드로 두음 꾸미기 해줬어요. 이렇게. 자, 원래는 솔 음인데 멜로디 꾸미기 해서 이렇게 했고요. 어, 원래는 도예요. 도인데 이렇게 한음 꾸미기 했네요. 자, 그 다음에 원래 음은 레인 거예요. 그런데 두음 꾸미기 해서 이렇게 했어요. 자, 멜로디 두음 꾸미기. 자, 멜로디 한음 꾸미기, 두음 꾸미기, 한음 꾸미기. 자, 그, 어, 우리 그 다음에는 왼손 반주 알아볼게요. 자, G 코드. 솔, 시, 레, 솔, 레, 시. 자, 그 다음에 C 코드. 도, 미, 솔, 도, 솔, 미. 왼손 반주 지금 알아보고 있는 거죠. 자, 디 세븐. 다시 한번. 자, 한 번 더 할까요? G 코드. 솔, 시, 레, 솔, 레, 시. C 코드. 도, 미, 솔, 도, 솔, 미. 디 세븐. 레, 파, 라, 도, 라, 파. 솔, 시, 레, 솔. 곡이 끝날 때. 자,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음, 그러면은, 어, 연주해 볼게요. 우리 같이 해봐요. 자, 그 다음은, 음, 그 다음은 아리랑 알아보겠습니다. 이 곡은 바장조예요. 오른손 멜로디에서 시음이 나올 때 이렇게 시음이 나올 때 피아노에서 시음 자리에서 시음 자리에서 왼쪽 검은 건반, 그러니까 요 아이가 되는 거예요. 왼쪽 검은 건반을 눌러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오른손 멜로디에서 시음이 나올 때 피아노에서 시음 자리에서 왼쪽 검은 건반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아리랑은 바장조인데요. 음, 그럼 오른손 멜로디 꾸미기 한 부분 알아볼게요. 원래 음은 이렇게 도인 거예요. 그런데 한음 꾸미기 해서 이렇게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원래 음은 이렇게 라인 거예요. 그런데 한음 꾸미기 해서 이렇게 했네요. 자, 원래 음은 도예요. 원래 음은 도인데 한음 꾸미기 해서, 자, 그 다음에 원래 음은 이렇게 도예요. 그런데 여기는 어, 코드를 이용한 멜로디 꾸미기 했네요. 두음 꾸미기 한 부분 알아볼게요. 도, 원래 음은 이렇게 도예요. 그런데 두음 꾸미기 해서 이렇게 했어요. 자, 그리고 또 있어요. 원래 음은 이렇게 파음인데 두음 꾸미기 해서 라도파 이렇게 했네요. 자, 왼손 코드 알아볼까요? 파도파, 파도파, F화음, F화음, 파도파, D 마이너, 레라레. 자, G 코드, 솔레솔. 자, C 세븐. 자, 다시 G 코드, C 코드. 자, 곡을 마칠 때 바장조니까 F 코드로 끝났네요. 자, 한 번 더 F 코드, D 마이너, G 코드, C 세븐, G 코드.
C 코드, 음, 제일 마지막 부분 곡을 마칠 때. 그러면 우리 양손 해볼게요. 자, 다음 시간에는 메이저 세븐 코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선행입니다.